명상하라고. 명상하면서 내 화를 내리는 거야. 내가 마음에 안 들고 나한테 내, 내 모습이 상대한테 보여지니까 반면교사가 되니까 지랄하는 거거든요. 죄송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예스입니다. 오늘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 어, 좋은 남자 만나는 법에 대해서 좀 강의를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어, 네가 뭔데 그렇게 얘기를 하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상형의 남자랑 지금 결혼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주 그 소개팅, 다수의 소개팅과 어, 결혼정보회사에서의 그 만남들 이런 것들을 뒤로 하고 저희 이상형을 만나게 되었는데, 어떻게 하면 이상형의 남자를 만날 수 있는지를 조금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 번은 내가 없는, 나에게 없는 걸 채워주는 남자를 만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사람은 누구나 결핍이 있어. 그 결핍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아빠와의 좀 사랑이 부족한 그런 어떤 인터랙션이 부족했던 친구들은 정말 키다리 아저씨처럼 잘해주는 남자를 만나게 되고, 또 집안에 좀 돈이 좀 돈이 부족해서 좀 힘든 사-, 삶을 살았던 분들은 좀 돈 많은 사람을 좋아한다든지, 음, 이거는 내가 주변 사람들을 좀 생각을 해봤거든? 그래서 관찰해봤거든요. 근데 키가 작은 백사십, 백오십 대 꼬마 요정 친구들이 키 큰 남자를 진짜 좋아하더라고. 그래서 막 자기 이상형이 키 큰 남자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도 좀 종종 봤어. 그래서 피지컬을 많이 보는 친구들 보면은, 어, 조금 키 작은 친구들이 많았고, 결핍이 내가 채울 수 있는 결핍이 있고 상대가 채워야지 온전해지는 결핍이 있어요. 근데 내가 결핍이 너무 많은 사람이야. 예를 들어서 사회 경험도 부족하고 interpersonal skill, 인간관계 스킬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 내가 정말 부족한 사람이야. 그러면 연애를 하지 말고 그냥 공부를 해. 구석에 처박혀서 공부를 한다든지 책을 한 자 더 읽는다든지 자기 개발을 한다든지, 난 그게 더 맞다고 봐. 그러니까 내가 정말 안타까운 게 제 지인 중에 지금은 조금 멀어진 지인이 있어요. 그 지인이 제가 봤을 때는 맨날 압구정 로데오 놀러 다니고 맨날 술 먹으러 다니고 클럽 다니고, 그리고 연애했을 때도 남자한테 그렇게 온전한 믿음을 주는 친구가 아니었어요. 맨날 놀고 막 남자랑 연락하다 걸리고 이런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아, 아네스, 나는 근데 내 주변의 남자들은 왜 다 이럴까? 내가 남자 보는 눈이 없는 걸까? 그리고 내 주변 친구들도 왜 이렇게 다 노는 애밖에 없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손을 제가 걔 손을 잡고 음, 잠깐 인간관계 다이어트가 필요할 것 같다. 어, 그런 사람들 만나면은 하등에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만나지 말고, 그리고 너도 자기개발 좀 하고, 친구 관계 중독에 지금 너무 사로잡혀 있는 것 같으니까 좀 혼자서 있는 시간도 필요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그걸 했는지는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친구가 본인이 바꿀 수 있는 거에 생각을 안 하고 외부 환경만 계속 탓하다 보니까 난 그런 결과가 난 것 같아.
예, 그래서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내 결핍이 어떤 건지를 나라는 사람을 먼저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 경험에 기반한 거라서 틀렸을 시 님들 말이 다 맞아요. 어쨌든 그런 경우가 있는데 내 결핍을 계속해서 채우는 남자를 만나면 너무 힘들어져. 돈미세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사돈 채널도 파괴된 게 계속 이제 돈에 대한 갈증이 있어서 그렇게 된 거는 어렸을 때 그런 힘들었던 경험 때문에 그 결핍이 있어서 그 결핍을 내 스스로 채우고 싶어서 어, 내가 돈을 잘 벌고 해서 어, 부모님한테 조금 안겨드리고 싶어서 제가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어, 제가 어렸을 때 조금 미성숙했을 때는 상대한테 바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음, 그 투사라고 하죠. 투사라는 심리학 용어가 있는데 내가 내 스스로가 마음에 안 들면 상대한테 오히려 더 잡돌이라는 게 있어. 상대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라 내가 마음에 안 드는데 막 상대한테 잡돌이하고 막 지랄하고 막 이러는 그 저기 지복행의 이십이 기 영숙 같은 그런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이 내가 마음에 안 들고 나한테 내, 내 모습이 상대한테 보여지니까 반면교사가 되니까 지랄하는 거거든요. 죄송해요. 네, 그래서 내가 지금 바꿀 수 있는 게 뭐지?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게 뭐지? 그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을 먼저 고치세요. 그러면 나의, 내가 만날 수 있는 사람보다 더 멋진 사람을 만날 수 있으니까 그 작업이 나는 선행이 돼야 된다고 봐. 그래서 내가 먼저 멋있어지기. 멋있어진다라는 거는 내가 갑자기 뭐, 갑자기 일론 머스크가 될 수 없잖아. 내가 갑자기 그러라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진 결핍을 하나하나씩 제거해 나가는 거야. 하나하나씩 좀 직면해보고 고쳐본다라는 거야. 내가 너무 쌈딱이라 맨날 싸우고 그래서 맨날 남자친구를 만날 때 맨날 싸우고 헤어져! 이래가지고 막 싸우고 이런 여자야. 그러면 내 결핍이 그거잖아. 성격적인 결함이 있잖아. 그럼 그거를 명상해! 제가 저 발리에서 싸운 거거든요. 명상하라고요. 명상하면서 내 화를 내리는 거야. 어, 나 이거 너무 나한테 너무 필요한 거거든요. 명상을 하고 내 성격적인 결함을 고쳐 나가는 거야. 내 성격을 받아줄 호구 남자, 착한 남자를 만나는 게 아니라 내 성격이 결함이 있으면 고치라 이거예요. 어, 그래야지. 그래야지 되는 거고. 아, 이렇게 물어볼 거야. 언니, 그럼 내가 결핍이 어떤지 어떻게 알아요? 물어볼 텐데 결핍을 아는 방법은 피드백이에요. 피드백. 우리가 회사 다니면서 너 어떤 사람이야, 너 이거 이런 편이야, 너 이래, 피드백을 많이 받아요. 우리 친구들이 나한테 해주는 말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피드백을 계속 들으면서 고쳐나가는 거지. 근데 일반적으로 조금 그 큰 틀은 못 바꿔. 큰 틀은 못 바꾸는데 내가 말이라도 좀 이쁘게 하고 화 덜 내고 그리고 인간관계에 있어서 내가 좀 더 베풀고 이런 것들은 내가 노력으로 바꿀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고. 그래서 남자한테 바라는 것보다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먼저, 내가 어떤 여자가 되고 싶은지를 먼저 생각해서 그거를 노력을 하세요. 그게 나는 상향혼이든 요즘 계속 말하는 상향혼이든 뭐 결혼을 잘하는 방법이든 그런 것 같아요. 결혼을 정말 잘했다라고 느끼는데, 만약에 내가 정말 좋은 사람이 아니었다면 감히 생각을 해봐요. 내가 만약에 진짜 땡땡거리고 막 성격 안 좋고 이런 사람이었으면 이런 남자를 보는 눈도 없었을 거고 헤어졌겠죠. 음, 재미없어 이렇게 헤어졌을 수도 있고 저 남자한테 손절을, 오에스씨한테 손절을 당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혼을 잘하기 위해서 이런 꿀팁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얼굴을 뭐 예쁘게 해라, 뭐 몸매를 관리해라 이런 말들은 솔직히 나는 하고 싶지도 않아. 왜냐면 얼굴은 솔직히 제 눈에 안경 아니에요? 솔직히 너무 다양해. 뭐 고양이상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뭐 까무잡, 저같이 좀 까무잡잡한 그런 스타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귀여운 사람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얼굴은 취향이기 때문에 솔직히 그거는 뭐 어떻게 할 수 없어. 근데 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백설기 언니인지 누가 보면은 연애 그 연애 박사님 있어요. 저기 유튜브 하시는 분이 뭐 키 빼면 백십오를 만들어라 라고 얘기는 하는데 자기가 어울리는 퍼스널 컬러가 있잖아요. 저는 까만데 겨울 쿨 톤이에요. 그러면 겨울 쿨 톤이기 때문에 흰색, 검정색, 회색, 남색 이런 거 위주로 많이 입고 조금 고급스럽게 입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두 번째로 이게 뭐 하트페이스가 있고 골격형이 있어요. 그래서 뉴진스 민지 같은 분들이 골격형이고 박보영 같은 분들이 하트형인가? 골격형 분들은 조금 말라야지 예뻐요. 그래서 조금 저도 살이 찌면 급 더워져요. 그러니까 광대 여기도 막 토마스 기차처럼 되고, 그래서 저는 살이 찌면 바로 내가 가장 예쁜 나의 베스트 모습은 계속 유지하려고 해서 남자친구, 지금 남편이 된 우리 남편 앞에서도 항상 베스트의 모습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이성적인 매력을 잃게 되면은 나는 그건 아니라고 봐서 좋은 사람을 만날 때 물론 내면도 아름다우면 너무나 좋지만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마음도 예쁘고 외면도 예쁘면 예쁘잖아. 몰라, 나는 이에스티피라 얼빠라 그런지 내 자신을 볼 때도 못생기면은 보기가 싫어. 음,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좀 관리를 하는 편이라서 좀 이렇게 인사를 드려봤어요. 결국에는 종국에는 결핍은 내가 해결을 하는 거지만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결핍이 있어. 그럼 그거를 채워주는 사람을 만나게 됐다는 거야. 그래서 뭐 이상순이랑 이효리가 만나는 과정에 있어서 이효리님이 가지지 못한 그 성격적인 거 있잖아요. 기질. 그분은 테, 테토녀잖아요. 그래서 엄청 막, 막 바람 잘 날 없고 뭔가 굉장히 트렌디하면서 좌중을 압도하고 트렌드를 이렇게 이끌어 나가는 사람이지만 분명 외로움도 있고 안정감을 못 느꼈을 거란 말이죠. 성격적으로. 근데 이상순이라는 그런 든든한 소나무 같은 남자를 만나가지고 엄청 행복하잖아요. 그래서 그 자기가 가진 결핍을 채워주는. 아니, 이효리가 그 결핍을 자기가 아무리 요가를 하고 아무리 이렇게 싱잉볼로 하, 이렇게 한다고 해도 그게 채워질 수 있어? 못 채워진다는 거야. 그런 거는 채워줄 수 있는 남자를 만나면 좋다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결핍을 채워줄 수 있는 좋은 사람을 만나서 어, 행복하게 결혼 생활까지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